자기소개할 때 방귀를 뀌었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솔이입니다. 오늘은 라디오로 왔어요. 바로 보러 가시죠. 안녕하세요. 저는 한 평범한 초등학생이었어요. 근데 제가 전학을 가게 됐어요. 그래서 제 자기소개 대사를 짜고 학교에 설레는 마음으로 갔어요. 제가 가는 도중에 신발에 개똥이 묻혀졌어요. 약간 안 좋은 예감과 짜증나는 마음으로 다시 학교를 갔습니다. 선생님은 저를 대해 소개하고 나오라 하셨어요. 저는 나왔죠. 기대와 함께. 제가 이제 자기소개를 했어요. 안녕, 내 이름은 익명이야. 그리고 학교는 하트하트 하트하트에서 전학 왔어. 너네들과 친하게. 이때 배에서 신호가 왔어요. 여기서 끊고 화장실을 갔다 오는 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여 저는 참았어요. 친하게 지내 자. 저는 힘차게 방귀를 뀌었어요. 반은 웃음소리와 함께 종이 쳤습니다. 저 너무 창피해요. 이제 제 학교생활 어떡하죠? 네, 익명님 사연 잘 들었어요. 제가 대처 방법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 다들 답변 부탁해요. 그럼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